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 하나 대지 않고도 마음을 치유하는 좀 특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바로 옵티멀 EFT라는 건데요. EFT 가이드에서 진짜 핵심만 속속 뽑아왔으니까 오늘 이야기 한번 잘 들어보세요.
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혹시 이런 적 없으세요? 어떤 부정적인 감정에 꽉 갇혀서 헤어나오려고 발버둥 쳐도 계속 그 자리인 것 같은 느낌. 네, 바로 그 감정의 굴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다행히도 이렇게 꽉 막힌 감정을 다루는 방법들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물리적인 방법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
그게 바로 EFT, 감정자유기법이라는 건데요. 별명이 재밌어요. 바늘 없는 침술. 어때요? 이 별명만 딱 들어도 아, 이런 거구나 하고 감이 좀 오지 않으세요?
기본 EFT는 원리가 이래요. 우리 몸에 에너지가 흐르는 길이 있는데 여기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게 부정적인 감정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하냐? 바로 그 문제 지점, 그러니까 경혈점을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려주면서 막힌 걸 뚫어주는 거죠. 그 감정에 집중하면서요.
자, 그런데 말이죠. 만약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두드리지 않고도 똑같은 효과를, 아니, 어쩌면 그 이상의 해방감을 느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네, 바로 여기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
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여기 옵티멀 EFT에 있습니다. 이건 한 단계 더 나아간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. 이제 몸을 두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 힘을 쓰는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.
이 둘의 차이가 뭐냐? 아주 간단해요. 기본 EFT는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리는, 그러니까 외부적인 행동이 필요하잖아요. 근데 옵티멀 EFT는 달라요. 도구는 오직 내 상상력뿐이고요. 초점은 내면의 의도에 맞춰져 있는 거죠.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는 겁니다.
네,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. 더 이상 물리적인 행동이 필요 없어요. 순수하게 우리 마음의 힘 그 자체를 활용해서 감정을 치유하는 단계로 들어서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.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? 궁금하시죠? 지금부터 딱 5단계로 나눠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끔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
자, 딱 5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. 첫 번째, 순간 포착하기. 이건 뭐냐면요. 날 힘들게 했던 그 기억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마치 지금 다시 겪는 것처럼 1인칭 시점으로 생생하게요. 두 번째는 마음 고요히 하기. 심호흡 한번 하고 명상하듯이 마음을 아주 잔잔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사랑의 존재 소환하기. 이게 좀 재밌는데 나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는 존재를 마음속으로 부르는 거예요. 뭐 수호천사도 좋고 돌아가신 할머니도 좋고 우리 집 강아지도 괜찮아요. 그리고 네 번째, 치유 에너지 시각화하기. 방금 불러온 그 사랑의 존재가 내 몸에서 그 감정이 느껴지는 부위에 따뜻한 빛 같은 치유 에너지를 쏴주는 걸 상상하는 겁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감정 재확인하기. 다시 그 기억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. 어? 감정이 좀 줄었네? 그런 염이 될 때까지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. 간단하죠?
사실 이 모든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. 사랑과 평화를 얼마나 진짜처럼 온몸으로 느끼는가. 바로 이 몰입감이 이 기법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
자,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 실제로는 이걸 어떻게 써먹는지 구체적인 사례 두 가지를 보면서 한번 따라가 볼게요.
첫 번째 예시는 숙제에 대한 죄책감이에요. 아이한테 막 숙제하라고 윽박 질렀던 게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죠. 이 죄책감은 과거의 행동에 대해 지금 느끼는 거잖아요. 이럴 땐 마치 영화 감독처럼 한 발짝 떨어져서 과거의 나와 아이를 바라보는 거예요. 그리고 상상 속의 수호천사가 그 장면 전체를 하얀 빛으로 감싸주는 거죠. 그랬더니 10점 만점에 9점이던 죄책감이 0이 되고 그 자리에 연민이 채워졌다고 합니다.
자, 두 번째 예시는 좀 달라요. 이번엔 무력감인데 이건 지금 느끼는 게 아니라 과거 그 순간에 내가 느꼈던 감정 그 자체를 치유하는 거예요. 아이가 아픈데 아무것도 못 해줬을 때 그 막막함. 이럴 땐 반드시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로 돌아가야 해요. 1인칭 시점으로 그 무력감을 다시 한번 온몸으로 느끼는 거죠. 그리고 바로 그 과거의 나를 영적인 존재가 꽉 안아주면서 빛으로 채워주는 상상을 하는 겁니다. 그랬더니 10점 만점이던 답답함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다고 해요.
자, 그럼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뭘까요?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, 딱 하나만 짚어보겠습니다.
결국 옵티멀 EFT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이거예요. 진짜 강력한 치유 도구는 우리 손가락 끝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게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랑하려는 집중된 의도, 바로 여기에 모든 힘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.
네, 지금까지 5단계니 시각화니 조금 복잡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은 결국 단 하나의 힘을 불러오기 위한 거예요. 단 하나. 그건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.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그냥 기분 좋은 느낌 그런 게 아니에요. 우리의 가장 어둡고 힘든 감정들을 직접 변화시키고 녹여버리는 아주 능동적이고 강력한 에너지 그 자체인 거죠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해요. 만약 내 안에 있는 이 엄청난 힘을 진짜로 믿고 한번 써본다면 나는 과연 무엇을 치유하고 또 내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